존경하는 구만 국민 여러분, 진천의 변화 발전을 열망하는 진천 군민의 부름을 받고 민선 팔 기 진천 군수에 취임한 지 어느덧 두 달이 지나갔습니다. 저는 지난 두 달여간 저를 삼선 군수로 선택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국민들의 높은 열망에 보답해 드리기 위하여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민선 팔 기 군정 구상에 몰두를 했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열망, 시대적 소명, 군정 철학의 가치를 반영한 민선 팔 기 군정 비전을 모두가 행복한 으뜸도시 생거진천으로 정하였습니다. 자치단체 존립의 목적인 주민의 행복을 실현하고 높은 수준의 지역 발전에 따른 과실이 세대와 계층을 망라한 모든 국민들에게 골고루 돌아갈 수 있는 군정을 펼치겠다는 철학을 담았습니다. 또한 더욱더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군정을 통해 우리 지역을 전국에서도 으뜸으로 손꼽히는 도시 경쟁력을 갖추겠다는 의지를 반영을 했습니다. 저는 앞서 민선 팔 기 사 년을 지역 백 년의 명운을 결정할 지역 발전의 대전환점 분기점이라고 규정하고 결이 다른 변화와 혁신을 바탕으로 지역 발전을 실현해 나갈 것이라고 천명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군정을 통하여 지금까지의 양적 성장을 바탕으로 질적 발전을 실현하고 지역경제 선순환 구조를 더욱 강화하여 진천시 시대를 준비해 나가는 막중한 임무가 놓여 있습니다. 존경하는 구만 진천군민 여러분, 저는 사십일 대 진천군수 취임 이후 지금까지의 양적 성장을 발판으로 질적인 지역 발전을 본격적으로 실현하기엔 체계를 확립하고 전략을 마련하기 위하여 진천군 공직자들과 함께 밤낮 없이 심혈을 기울여 왔습니다. 공약은 이런 체계와 전략의 핵심 요체입니다. 또 앞으로 펼쳐나갈 군정의 핵심 이정표이자 국민과의 소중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실 있는 공약 구성과 체계적 실행 여부는 지역 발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동안 부서별 검토 및 세부 계획 수립과 전문가 등의 자문을 거쳐 모두가 행복한 으뜸도시 생거진천 실현을 위한 생생팔팔 군민만족 공약을 확정했습니다. 생생팔팔 군민만족 공약은 활력 있는 진천군의 성장세를 여든, 여든여덟 개의 핵심 공약을 통해 더욱 가속화시키기 위한 의지를 함축적으로 담은 것입니다. 오 대 분야에 걸쳐 팔십팔 개의 공약을 설정하고 백 개의 세부 사업을 확정했습니다. 지역 발전에 있어 파급력과 낙수 효과가 높은 대규모 공약 사업부터 작지만 국민들의 행복을 실현할 수 있는 생활 밀접 공약까지 알차게 구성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지난 지방선거 과정에서 상대 후보를 비롯한 여러 후보들께서 내세우셨던 소중한 선거 공약들도 다양하게 반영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오 대 분야는 활력 있는 경제도시 분야 공약 스물두 개, 국민만족복지도시 이십삼 개 공약, 쾌적환경 맑음도시 열두 개 공약, 혁신성장농업도시 열 개 공약, 문화교육 특화도시 이십일 개 공약으로 각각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약 이행에 필요한 소요재원 추계액은 약 이조 사천구백삼십오억 원으로 각 재원별로는 군비, 국비 이천이백오십오억 원, 도비 팔백육억 원, 군비 이천팔백팔억 원, 민자 등 기타 일조 구천육십육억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분야별 공약 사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활력 있는 경제 도시입니다. 모든 지역 발전은 지역경제 발전으로부터 파생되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을 위한 전략적 산업 구조를 구축하고 국민들의 경제 활동을 더욱 촉진시켜 가는데 주안점을 두고 공약을 구성했습니다. 또한 도시 발전의 파급력이 높고 현재의 성장세를 더욱 가속화시킬 수 있는 핵심 개발 사업을 반영했습니다. 진천형 일자리 칠천 개를 창출하겠습니다. 중부권 최대 복합관광단지 조성과 수도권 내륙선 광역철도를 조기에 착공토록 하겠습니다. 혁신도시 하이패스 아이씨 설치 등을 비롯해 도시 성장의 핵심 인프라를 강화하고 활력 있는 지역경제 성장을 위한 총 스물두 개 공약을 마련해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국민만족 복지 도시입니다. 복지는 누구나 누려야 할 가장 기본적 권리로 지역의 특수성에 기반한 체계적 지역복지 실행의 중요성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높은 지역경제 발전세를 바탕으로 계층구조의 특수성에 기반한 스마트한 지역복지를 더욱 체계화해 세대와 계층 등을 망라한 모든 국민의 행복을 실현하기 위한 공약을 적극 반영했습니다. 종합복지타운 조성 추진, 청소년 활동공간 꿈 더하기 조성 확대, 장애인 복지관 확장 이전 등을 비롯해 영유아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국민들이 실생활에 실질적 변화를 줄 수 있는 총 스물세 개의 다양한 복지 공약을 실현하겠습니다. 셋째, 쾌적 환경 맑은 도시입니다. 지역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환경의 보존과 개발의 가치를 조화롭게 실현하는 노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군처럼 제조업 기반의 산업 수요가 높고 도시의 팽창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지역은 더욱더 환경 분야에 대한 중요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더욱 깨끗한 환경을 누리고 맑은 물을 드실 수 있는 도시 기반을 조성하기 위한 공약 실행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초평, 백곡, 광현 등 하천 정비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축산분뇨 공동자원화 시설 추진과 탄소 중립 기후변화 대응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공공하수도 시설 확충과 신척 저수지 스마트 그린도시 사업 등 총 열두 개 공약을 짜임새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넷째, 혁신성장 농업도시입니다. 급변하는 농업 환경 속에 경쟁력 있는 농업과 농촌을 만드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변화 혁신을 바탕으로 우리 농업이 사 차 산업기술에 기반한 선진 농정을 선도하고 농촌도 잘 사는 행복 공동체를 실현하기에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기업유치 세수의 농업인 환원사업 추진과 친환경 스마트팜 보급 확대, 씨제이쌀 계약 재배 확대, 농산물 유통지원센터 활성화 등 총 열 개 공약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문화교육 특화 도시입니다. 문화와 교육은 국민들께서 가장 체감도가 높은 핵심 정주 분야 여건 분야이기에 더욱 세심하고 체계적인 공약 실행이 중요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부득이 공백이 있었던 각종 문화예술 정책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하여 높은 수준의 인프라 조성과 각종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편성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충북 제일의 교육도시 의상을 강화하기 위하여 국민 눈높이에 맞는 고품격의 교육정책을 병행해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혁신도시 에이아이 영재고 유치, 진천문화재단 설립, 뉴 실버 시대를 위한 파크 골프장 조성 추진, 문화예술종합기관 건립과 영유아 입학준비금 및 각급 학교 입학, 축하, 입학 축하금 지급 등 이십일 개 공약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공약은 유권자들로부터 단순한 표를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주권자인 국민께 꿈과 희망을 드리기 위한 소중한 약속입니다. 공약은 선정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실현할지가 더 중요합니다. 공약의 정량적인 달성만을 위해서 형식적이고 기계적이고 군정에 이와 같이 임한다면 국민과의 약, 소중한 약속의 의미는 퇴색될 것입니다. 지역발전 효과에 파급력이 높도록, 그리고 국민의 삶에 있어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공약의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실천에 더욱 주안점을 두고 군정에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민선 팔 기 생생팔팔 공약의 원활한 이행을 위하여 공약 사업별 필요성과 당위성에 대한 적극적인 논리 개발을 통해 국도비 예산을 전략적으로 확보하겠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세출 예산 절감을 위한 과감한 지방재정의 구조 조정을 추진해 공약 이행에 필요한 재원을 적극 확보하겠습니다. 또한 이번 공약에 담기지 않은 사업과 국민 각 단체에서 주신 소중한 의견도 향후 실천 방법을 다각적으로 모색해 일반 사업으로 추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발표한 공약사업을 성실히 이행해 일 인당 지알디피 구만 불, 군 예산 구천억 원 확보, 구 년 연속 투자유치 일조 원 달성을 핵심으로 한 구구구 시대 개막을 앞당겨 진천시 승격이라는 원대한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